아, 막 오늘 진짜 너무 세 보이는데? 뭘 봐? 뭘 보냐고! 이 마크까지 더해줘가지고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없는데! 머리도 이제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가게 충분하고 사람들한테 맨날 무시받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그냥 미쳐있어요. 그래서 망한 머리 대회 회장님이 있는데
안녕하세요. 망한 머리 참가자 김유입니다. 난 귀엽죠?
그 회장님한테 이제 찾아가가지고 얼마나 망한 머리를 이쁘게 해주길래 개폭망한 머리를 어떻게 고쳐줄지 기대가 되는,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모자는 <laughs> 필수. 진이 갔다 올게. 나 지금 굉장히 비장하거든? 나 지금 사람 것 같거든? 사람 있어. 수고하세요. 네. 나 지금 굉장히 비장하거든? 망한 머리 대회? 진짜. 나 직접 가서 판단하겠어. 기우? 여긴 내가 항상 오는 청담이구만. 난 뭐 당당하지. 어디로 가나?
항상 가던 VIP실 안에.
아, 항상 가던 VIP실로 가구만. 기다리는 거 지루한데.
안녕하세요.
콜랑콜랑 보여. 여기 점잖하게 안 보여.
머리뿐만 아니라 성격이 이상해진 것 같은데. <laughs> 오늘 머리를 어떻게 하고 싶은데요? 색깔 이거 그대로 유지할 거예요?
빨리 검정으로 하고 싶다만.
안 돼요.
아니, 안 돼요가 아니라 제 의견이 있잖아요.
핫핑크 준비. 이게 무슨 핑크야.
아니.
고추장색도 아니고.
어때요?
제가 또 이게 시사회를 또 참석해야 되니까.
지금 당장 떠오르는 건 두 가지가 떠오르는데, 섹시한 거 아니면 상큼 발랄한 거.
너무 좋네요. 너무 좋네요. 난 상큼 발랄하게 머리를 좀 약간 하고 싶은데. <laughs> 아니, 뭐야 이게. 이 친구들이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?
네. 8만 명 유튜버입니다.
그래요?
전 1만 명.
아, 유튜버구나.
근데 구독자 애칭 있어요?
나 그런 거 없어. 구독자 애칭 그딴 거 안 해.
오빠도 해야죠.
유튜브 최근에 언제 업로드했어?
저요? 한 달 전?
아이, 그러면 안 되지. 유튜브는 조회수로 하는 게 아니야.
유튜브요?
근데 머리에 지금 뭘 하는 거죠?
지금 염색하고 있어요. 어둡게.
아, 나도 사실 좀 보니까 내가 핑크로 한 게 사실 안 어울렸어. 일주일 정도 하고 다녔으면 노력 많이 한 거잖아. 이제는 좀 어둡게 가도 되잖아. 뭐라고 하지 마요, 우리 조둥이들. 구독자 애칭 그런 그딴 거 안 해.
왜요?
이상하게 왜 이렇게 밝아졌어요?
아, 유이가 빨간색을 너무 많이 넣어놔가지고 그 상태에서 어둡게 해봤자 빨갛게 나와요.
별로 안 좋구나.
못된 빨간기를 다 빼고.
나 또 의심했잖아. 나랑 한잔 할래? 잠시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이게 시간 지나면 어두워져요.
시간 지나면 어두워져요.
머리 괜찮아요?
이게 끝이에요?
네.
이게 왜 끝이에요?
구독자들하고 약속을 하셨잖아요. 핑크 머리를 하겠다고. 저도 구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아까 그건 핑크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린다. 야. 나순이 왔어?
아니.
선생님.
아무도 안 불렀어, 너. 너 안 불렀어. 이거 머리.
아, 제가 바빠가지고 잠깐만요.
<laughs> 아픈 게 아니.